자, 보자. 1차 함수가 있고 2차 함수가 있고 1차 함수가 이런 게 있고 2차 함수가 이런 게 하나 있고 요걸 구하라 그랬거든. 근데 보니까 얘가 봐봐. 1차 함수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다항함수야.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거든. 그럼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다를 바가 없어, 그지? 근데 얘는 지금 극한값을 다루고 있는데 뭐 함수값이랑 뭐가 달라? 그러니까 GA가 0이 되는 게 그런 A가 마이너스 1이다 이거야.
그런 A가 마이너스 1이요?
아니 그냥 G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된다고. 아 이게 뭘 어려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그래서 GX를 어떻게 쓸 거냐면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니까 x 플러스 1이라고 쓸게. 그치? 이렇게 써놓고 생각해보자. 그 다음에 얘는 2차 함수래, 그지? GX는 2차 함수인데 얘는 지금 봐봐라. 이런 게 값이 존재하지 않는 곳이 B인데 그 B가 얘랑 얘래.
음,
그게 뭔 소리냐면 이 분모가 0일 때 값 존재 안 하잖아. 즉 gx 마이너스 fx가 0 되게 만드는 곳이 얘랑 얘가 아니던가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그러면은 gx 마이너스 fx는 2차 함수일 거 아니야.
음,
1차 함수 빼기 2차 함수니까 아니 뭐 2차 함수 빼기 1차 함수니까 어쨌든 2차 함수일 거 아니야. 2차 함수 0 되는 곳이 얘랑 얘 두 군데 있다고. 그럼 이 식을 열심히 쓰면 최고차항 계수 모르겠으니까 대충 q라고 잡고, 알았지? 여긴 p라고 잡고 여긴 q라고 잡은 거야 그냥. 그럼 얘는 얘랑 얘니까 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1이 존재할 거야, 그지? 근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잘못 썼다. 이게 2차 함수구나.
네.
A 2차 함수 0 되게 만드는 근이 하나밖에 없구나, 그지?
아, x 플러스 1이죠.
x 플러스 1의 제곱이어야 돼, 그지?
네.
최고차항 계수는 p라고 할게. 그럼 얘도 최고차항 계수는 얘를 따라갈 테니까 p일 거 아니야, 그지? 됐어 이제? 응. 그럼 요 상태에서 fx를 일로 보내지 뭐. 아니, fx를 보내는 게 아니라 gx를 쓰지 뭐. gx가 p 곱하기 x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이지. 이렇게 된 거야. 됐어? 요 상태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요건데, 그지? 응. 그럼 생각을 해봐봐. 그 fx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잖아, 그지? Fx도 가고 일로 오면 되니까, 그지? 그럼 fx는 지금 얼마냐면 그 요게 일로 왔어. 그럼 p로 묶어내고, 알았지? 그럼 얘 빼기 얘라고 쓰면 되지, 그지?
1인데.
응? 1이야? 응. 이렇게 쓰고 됐지. Gx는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치?
아, 그래서 P를 몰라도 되는 거예요?
P는 몰라도 되지.
어,
어차피 역수 취할 거니, 이거 분수꼴로 갈 거니까 P는 약분이 돼버릴 거고, 됐지?
네.
그 여기에다 얘는 0 대입하고 얘는 3 대입하래잖아.
음,
별거 없지. 예. 그거 했잖아.
네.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는 거냐? 이거네? 네. 이게 뭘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은 3차 함수가 있는데 F2를 구할 거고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얘가 존재. 이게 모든 실수에 대해 존재하니까 뭐 넣으면은 분모 0 되게 생겼으니까 분자도 0이 돼줘야지, 그치? 그럼 네가 이걸 A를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럼 이게 뭐라고? 0이 된다고. 그럼 이게 뭔 뜻이야? FA 플러스 F의 마이너스 A가 0이 된다는 뜻은 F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FA가 같대?
아, 알아요. 알아요.
모르는구만, 이씨.
진짜 알아요.
기함수.
예?
거봐, 모르잖아, 이 새끼야. <laughs> 외우라고 좀. 좀 기함수, 우함수를 지금 몇 번째 하냐, 이씨.
홀수차.
아니고. 그래, 홀수차.
오케이.
그러니까 3차 함수인데 기함수야. 그럼 홀수차만 살면 되니까 ax의 세제곱 플러스 bx라고 치고 문제 풀어도 된다고. 그러면은 요걸로
잠깐, 한번 다시.
홀수차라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홀수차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지워버린 거야.
음,
이걸로 여기 들어가라니까. 근데 너무 쉽잖아. 어차피 야 이거 뭐야. 뭐 1 들어가면 뭐 1 들어가면 여기도 1 들어가면 얘가 0 돼야 되겠고, 그지? 그럼 F1이 얼마란 뜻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고. 그 다음 이건 F'1 아니야? F'1은 얼마야? 4란 뜻이잖아, 그지? 알 수 있지, 나머지? 여기다 그냥 짱 박고 AB 구하면 2 대입하면 끝. 이게 제일 쉬운 문제야. 됐어?